물리학 1 평균 자유 행로 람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충돌 빈도 Z를 배웠었죠. 이 Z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볼 건데 평균 자유 행로를. 그렇다면 평균 자유 행로 람다, 이것이 무엇이냐? 한 분자가 충돌 사이에 이동하는 평균 이동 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분자가 있을 때 두 분자가 서로 충돌을 하게 된다고 배웠죠, 저번 시간에. 이 충돌을 하는데 걸리는, 이동하는 평균 거리를 우리가 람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 람다를 이 충돌 빈도 Z를 이용해서 표현을 할 건데, 충돌 빈도 Z의 단위는 빈도이기 때문에 시간의 역수겠죠. 그래서 충돌 빈도를 역수를 취해주면 자유 비행을 하는 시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Z분의 1 시간 동안 분자가 이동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런데 우리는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웠을 겁니다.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간 곱하기 속력을 해주면 그 평균 자유 행로 거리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두 분자가 이동해서 충돌하는 거기 때문에 V relative를 곱해줘서 Z분의 V relative가 평균 자유 행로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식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Z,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걸 우리는 KT분의 시그마 곱하기 P 곱하기 V relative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걸 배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식을 갖고 와서 이 Z를 이용해서 다르게 표현해 주면은 람다는 시그마 P분의 KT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식도 중요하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기본식과 Z를 풀어서 설명한 식. 이게 왜 중요하느냐? 위의 식만 보면 1번, 2번 식이라 하겠습니다. 다시 A, B식이라 하겠습니다. A식만 보면 우리는 변수를 생각할 수 있는 게 V relative랑 Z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식을 B처럼 풀어서 쓴다면 우리는 T와 P를 좀 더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시그마에 관련된 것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식을 람다를 풀어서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압력이 증가하면 어떻게 되느냐? 압력이 증가한다는 건 부피가 감소한다는 거겠죠. 그리고 분자수가 증가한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식에서만 봐도 P가 분모에 있기 때문에 P가 증가하게 된다면 람다는 감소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T, 온도에 관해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왜? 온도가 분자에 있으니까. 그런데 이 T를 생각하는데 그냥 T의 변화만 보기에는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는 constant V, 일정한 부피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한 부피에서 봤더니 T의 변화에도 P분의 T는 일정하게 됩니다.
부피가 일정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T와 독립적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특수한 경우에는. 그래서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우리가 람다는 일정 부피에 들어있는 분자들의 수에 의해 결정된다는 겁니다. 분자들의 비행 속력과는 무관하다라는 겁니다. 일정 P라는 조건이 달려있죠. 중요하겠습니다. 일정 P에서는 T와 독립적이기 때문에 T가 올라갈수록 분자들의 비행 속력은 올라갈 것입니다. 왜? 온도가 올라갔으니까 분자가 더 활발해지겠죠. 그런데 이것과는 무관하다는 겁니다. 왜? T가 변하면 P분의 T가 같이 변화하기 때문에 이 P분의 T는 일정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람다식에 P분의 T가 있기 때문에 일정하게 돼서 람다와는 무관하고 대신에 분자들의 수에 의해 결정된다는 겁니다. 위에서 봤듯이 P가 증가하면 분자들의 수가 증가해서 람다가 감소한다 라는 게 써져 있죠. 그래서 이 상관관계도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기체가 만약에 이상기체처럼 움직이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분자의 이 실제 기체는 분자들끼리 서로 상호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막 서로 충돌을 하게 되죠. 엄청나게. 이때 에너지 교환도 일어나고. 근데 이상기체는 이 상호작용을 거의 없다라고 두고 생각하는 게 이상기체이기 때문에 이 분자들이 거의 충돌을 하지 않아야 돼요. 그렇다면 분자들의 평균 자유행로 람다가 엄청 커야겠죠. 거의 충돌을 하지 않고 상호작용을 하지 않으려면. 그렇기 때문에 분자의 지름에 비해 람다가 매우 커야 합니다. 그래서 서로의 상호작용을 줄여야 하는, 그렇게 해야지만 실제 기체가 이상기체와 비슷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내용은 되게 가벼웠는데 이 람다에 대한 식 A와 B 잘 생각해 주시고요. 이 상관관계, 첫 번째, 두 번째 상관관계도 잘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